에? 뭐지? 근데 귀엽고 잘생겼는데? 진짜 감사하고.
어느 걸로?
저 계란말이.
잠깐만.
아니면 쿠로미도 귀여워.
23,000엔.
23,000엔?
근데 저거 받으면은 한 20만 원.
괜찮은데, 근데?
괜찮다. 20만 원.
나 이거 살까?
나쁘지 않지.
이거 괜찮지?
응, 근데
시원해, 심지어 재질도.
나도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좀 탐나.
그치? 난 이거 탐나는데?
아, 귀엽다.
티슈 케이스.
네모난 거.
아, 노.
정사각 티슈. 근데 이렇게.
<laughs> 귀엽다.
이거 귀엽지?
응.
근데 너무 한국에서 못 쓸 것 같아.
일본에서밖에 못 들 것 같아.
자, 노리는 건 뭔가요?
노리는 거? 나 다 좋은데. 나 이거.
나는 2번이 귀여운 것 같아.
이것도 귀여워.
울먹이는 게 귀여워.
다 귀여워, 근데.
오! 제발! 과연? 뭐야?
아, 울먹이는 거다.
아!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짜잔.
우와. <laughs> 팬티가 메모지야?
<laughs> 짜잔. 귀여워.
갖고 싶어. 이게 제일 귀엽다. 응? 응. 사면 되나?
라지밖에 없어. 내가 아까 다 봤거든?
응? 응.
라지만 남음.
진짜 이거밖에 없어.
이거랑 검정.
응.
이거랑 검정.
흰색이 낫지.
흰색이 예뻐. 응, 응.
아니, 이 디자인도 귀여운데, 이거.
아니, 아니야. 이게 더 이쁨.
알았어. 가자. 난 이게 더 귀여워. 근데 뭘 담아야 될까? 뭘, 좀.
아니, 이거 담아버려.
<laughs>
노트도 있네. 소연아, 이런 거 괜찮다.
어? 우와.
이거 귀엽다.
응, 귀엽다.
이거 귀엽다.
넣을 수 있네.
사가겠습니다.
뿌땅.
저 이거.
<laughs>
내 것도 담아줘. <laughs> 갑시다.
귀엽다.
그치?
응.
160만 원 있으면 살 수 있어. 근데 사이즈 160이면 괜찮지, 솔직히.
어, 이거 괜찮다.
상태도 괜찮아.
응.
귀여운데? 여름백으로, 그치?
어. 잘 어울려.
그치? 나 엄청 잘 어울리지?
응. <laughs> 어.
나도 그렇게 생각해, 지금.
어, 약간 이거 메이크업 박스 같다.
아, 이거 귀여운 좀 있어버리잖아.
저거 완전 귀여울 것 같은데? 그니까 노랭이?
이거? 노란색?
노랭이.
노랭이? 이거 많이 봤던 것 같아. 연예인들이 입은 거.
<laughs> 귀여워. 근데 좀 크다.
다 예쁘지 않아?
아, 귀여워. 여름에 입는 건가?
글쎄요. 이거 너무 귀엽다.
근데 아까 전에 그 언니가 봤던 베이지색 샤넬 더 귀여워.
그치?
아,
오, 상당한데?
근데?
귀엽다.
어, 귀여워.
살짝?
Yes?
귀엽지 않나요?
귀여워요.
이거 안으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을 텐데.
어, 괜찮은데?
이렇게 한 이 정도 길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. 많이 들어가, 심지어. 이건 진짜 있으면 잘 되겠다. 없어. 예뻐라. 진짜 예쁘네. 예쁜 거 많아 보이긴 하네. 이게 제니가 자꾸 이렇게 자주
나 이제 피곤해. 듣고 있니? 듣고 있어? 자기야?
안에 있는 핫밴드 흰색.
어. 아, 어, 어.
이거. 예쁘지?
그니까,
우와.
하나 골라봐.
우와. 그냥 되게 깔끔하고 투명으로 나오는 거 있었어.
깔끔하고 투명한 거?
네. 이거 짱?
여기 더 해야 할 게 있나?
아니, 더 줄일 수 없어? 너무 큰데?
귀엽다. 와. 와. 와.